오, 엄청난 초고수 테란, 엄청난 초고수 테란을 만났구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자, 이번 판 테란전에 제가 좀 좋아하는 build 있죠, 여러분들. 바로 십구 nexus, 십구 nexus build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Dragoon 하나 찍고, dragoon 하나 찍고, 바로 nexus, nexus 지어줘야 됩니다. 아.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어, 뭐야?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잠깐만, 킹럭 더블?
미네랄이
아, 킹럭 더블 한다고, 킹럭 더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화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barrack 더블을 해? 이건 아니지.
덕태이님 두 개 나나 나있다. 삼천 채워주죠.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테란의 집으로 찾아가서 뚝배기를 깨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무, 그냥 극악무도한 build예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마음 가고 단단히 하고 해야 돼요. 좀 유리하죠. 네. 어, 잠깐만요. 저거 내가 말한 그 불법 build 아니야. barrack 더블하고 찌르기 하는 거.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어? barrack 더블 찌르기 불법 build 아니냐고. 어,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쟤네들은 방심하면은 바로 들어와요. 뭐야 저거는. 대놓고 상comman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이 형, 이 형 또 이건 아닌데? 대놓고 상command를 한다고? 아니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선을 두 번 넘는 거야. 그 선을 두 번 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경찰서 데려가야겠는데? 경찰서 데려가야 돼, 이 정도면.
미네랄이
어, 뭐야? 여기가 비어있네. <laughs> 어이구. 어이씨고. 비어있네. 비어있네. 어, 미안해요.
베스핀 가스가 더
어, 상대한테 한번 시원하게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여기는 탱크 배치가 좀 좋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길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여길로 한번. 여기는 좀 비지 않았을까. 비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일로 쭉쭉 쭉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본진까지 들어가. 상대 본진까지. 상대 본진까지 들어가. 빈틈을 노려주는 거예요. 자, 탱크 또 잡아줬죠? 계속 괴롭혀주는 거야. 시즈 모드 했어? 도망치면 되지. 그러면서 여기 돌려주고, 여기 멀티도 먹어주고, 시즈 모드 도망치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워주면 돼. 아, 아, 아.
업그레이드 완료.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올멀티. 어, 아둔 생략하고 탱크가 되면은 엄청난 버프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엄청 괜찮지, 우리 입장에서는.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자, 멀티도 없어. 우리는 올멀티.
자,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너가 안 온다? 그럼 계속 이렇게 땅이 퍼져나가는 거야. 어, 바이러스 퍼지듯이. 바이러스 퍼지듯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겁니다, 계속. 아니, 코로나, 코로나 뭐 그런 걸 저격하는 게 아니고, 그렇다는 거야, 그냥. 어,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자, 또 퍼져나가. 계속 퍼져나가, 계속. 계속 퍼져나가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퍼져줘. 바이러스 퍼져. 얼른 퍼져야 돼. 어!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어!
막읍시다.
안 돼요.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고 탱크들이 여기서 반땅 걸려고 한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과감하게 싸워주는 거예요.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아! 아니, 버그 아님? 왜 안 쏴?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하이템플러 왜 안 쏘냐고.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지금 바이러스 여기까지 퍼져서 상대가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 막아내려고, 이 바이러스 어떻게 해서든 막아내려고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이 퍼져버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이 퍼져버렸기 때문에 제어가 안 돼. 전부 다 막을 순 없어. 이게 퍼지기 전에 끝냈어야 되는데 상대 입장에서도 나한테 시간을 너무 많이 준 거지. 뚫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쭉 들어가, 쭉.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마인 다 제거해. 쭉 들어가. 더 스톰. 스톰.
이 라인을 일단 뚫어줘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뭐 다른 걸 하든 말든 할 것 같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자, 이 정도, 이 정도만 라인 좀 밀어도 괜찮아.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아. 이 정도만. 이렇게 빈틈을 계속 만들어줘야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어, 내가 dragoon 비율이 너무 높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스톰. 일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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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생산 좀 다 해주고. 한 번에, 한 번에 생산 다 해주면서 일로 올라가서 command라도 지금 멀티를 최대한 못 돌리게 해야 되고 정신없게 해야 돼요. 정신없게. 그러려면은 여기 올라가가지고 시간 끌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속도만 느려지고 꼬이더라고요, 여러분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를 밀어주면은 빈틈이 생기죠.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빈틈이 생깁니다. 뚫릴 수밖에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여기도 무한 생산, 무한 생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톰으로 일꾼! 일꾼 지져버리기. 허리 접어버릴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니 형 미안해. 이니 형 미안해. 자, 접어버리러 가. 출발해. 다시 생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생산. 여기서 또 이제 탱크, 탱크가 굉장히 많네요. 어, 뭐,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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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데미지가 좀 잘못된 것 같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이야. 이번에는 안 될걸. 이번만큼은 불가능할 거야.
백만 대군이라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백만 대군이라 보면 돼요. 약간 중국 군대라고 보면 돼. 나라 다 캤잖아. 할 게 없어. probe는 일꾼인데 일할 게 없다고. 그냥 가는 거야.